알고디래요. 코로나19로 강릉 사투리 대회가 온라인으로 열린다잖소. 사투리를 대우 잘 지그리는 사람들은 얼큰 나세요. 아이, 우리가 살면서 뭐 기뻤던 일, 슬펐던 일, 아들 크는 얘기, 농사 짓는 일, 우리 이웃들하고 사는 얘기, 뭐든 지그리면 된다니요. 아유, 무대 위가 벌벌 떨려서 못 올라세고 그 줄거리를 못 외워서 걱정이었으면 당최 걱정도 하지 마시우야. 그 핸드폰을 척 들고 1분이나 2분간 지그래서 척 보내면 되잖소. 그거 뭐하면 친구나 아들, 딸, 그 조카나 손자, 손녀한테 부탁 좀 해요. 아이, 1등은 아이패드를 준다잖소. 아유, 상품도 상당히 많다대. 대회가 언제냐고요? 6월 23일까지래요. 좀 적어놔요. 강원일보와 함께하는 온라인 강릉사투리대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